워낙에 오셨을 때 거의 휠체어에 의존해서 오실 정도였고 소변줄 끼고 왔어요, 대학병원에서. 근데 대학병원에서는 워낙에 상태가 안 좋으시고 게다가 이게 자궁이 나온 상태로 오래 계셔가지고 그 질벽이 다 염증이 생겼어요. 자궁을 싸고 있는 질벽이 다 염증이 생겨서 냄새도 엄청 심했어요. 그러니까는 이 염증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잘못하면은 그 염증이 골반 내로 이제 파급이 되면은 이제 골반염이 오게 되고, 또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데 골반염이 생기면 패혈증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패혈증이라는 거는 균이 이제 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온몸에 균이 퍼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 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원영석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이제 자궁탈 수술을 했는데 너무너무 기억에 남는 환자여가지고 케이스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자궁탈 의심하거나 자궁탈 진단받으신 분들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분이 나이가 엄청 많으세요. 구십 세를 이제 목전에 두고 계신 분이었는데 워낙에 오셨을 때 거의 휠체어에 의존해서 오실 정도였고 소변줄 끼고 왔어요, 대학병원에서. 근데 대학병원에서는 워낙에 상태가 안 좋으시고 잠도 계속 못 주무셨고 또 얼굴이 좀 빈혈이 심해 보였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대학병원에서는 당장 소변을 못 보시니까 자궁이 많이 내려와서 그래서 소변줄만 끼고 보냈는데, 이제 상태가 좀 호전이 되면 수술을 고려하자 그랬는데, 지금 나이가 그렇게 꽉 차신 분이 지금 잠도 못 주무시고 식사도 못 하시는데 상태가 좋아질 수가 없잖아요. 앞으로 더 나빠지시지. 게다가 이게 자궁이 나온 상태로 오래 계셔가지고 그 질벽이 다 염증이 생겼어요. 자궁을 싸고 있는 질벽이 다 염증이 생겨서 냄새도 엄청 심했어요. 그러니까는 이 염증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잘못하면은 그 염증이 골반 내로 이제 파급이 되면은 이제 골반염이 오게 되고, 지금 식사도 못 하시고 잠도 못 주무신 상태에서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데 골반염이 생기면 패혈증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패혈증이라는 거는 균이 이제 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온몸에 균이 퍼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 물론 대부분의 자궁탈 환자들이 당장 어떻게 되는 건 아닌데 이분은 당장 어떻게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시자마자 상담을 하고 나서 바로 수술했습니다. 수술을 했는데 지금 수술한 지가 거의 일주일 돼가고 있거든요. 근데 중간에 제가 이제 워낙에 상태가 안 좋으니까 체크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오시게 했는데, 와, 드라마틱하게 좋아졌습니다. 자궁이 들어가고 나니까 염증도 이제 수치가 떨어지기 시작했고 냄새 나는 것도 없어졌고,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이분이 잠을 푹 주무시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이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멀쩡한 사람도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힘들죠. 근데 잠을 잘 주무시게 됐고 식사도 잘 하시고, 그래서 그 옆에서 케어하시는 그 아드님이 하루하루가 몰라보게 달라질 정도로 너무 좋아지셨다고 좋아하셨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자궁탈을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말하기가 좀 곤란하죠, 주변에. 심지어는 뭐 딸한테도 잘 얘기를 안 하시고 막 숨기고 이제 지내시다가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은. 자녀분들한테 좀 패끼치기 싫으니까 더 말씀을 안 하시는 경향이 좀 있긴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게 폐를 끼치는 거예요. 더 안 좋아졌잖아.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수술을 했는데 이렇게 심한 환자분들도 이렇게 자궁탈 수술하고 나서 드라마틱하게 좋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로는 이 병을 숨기지 마라. 그래도 난 얘기 못하겠어 하면은 일단 혼자서라도 병원에 와서 이게 수술을 할 상황인지 아닌지 그것부터 빨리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궁탈이 이 기 이상이면 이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기라는 거는 이제 자궁이 일단 질의 중간 이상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계속 진행이 돼서 아까 말씀드린 그 환자분처럼 결국 밖으로 나오게 돼요. 그때까지 심하게 될 정도로 참고 기다리시면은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일단 당장 소변을 못 봐가지고 신장 기능까지 안 좋아진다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분은 완전히 소변 색깔이요, 완전히 그냥 탁했어요. 물론 지금은 소변 색깔 너무 깨끗해졌고 이제는 소변줄을 끼지 않고 혼자서 소변을 보시는 상황이 됐습니다. 사람이 소변줄 끼지 않고 혼자 소변을 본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물론 이제 여러 가지로 뭐 이제 퇴행성 질환이 왔죠. 뭐 허리도 안 좋으시고 골반도 안 좋으시고 하니까 걷는 게 좀 불편하시고 힘드시긴 하지만 그래도 이젠 걸으세요. 휠체어에만 의존하지 않고 걸을 수 있다는 거, 내가 혼자 스스로 소변을 본다는 거, 잠을 잘 잘 수 있다는 거, 잘 먹는다는 거, 이런 것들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다시 한번 느낄 정도로 너무너무 보람을 느꼈고 정말 여러분들이 자궁탈을 방치해서는 안 되는 그런 이유기도 합니다. 한 번 더 자궁탈이 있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만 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 병원에 와서 상담을 꼭 받으시길 간곡히 호소합니다. 대학병원이 큰 병원들이라고 이 수술을 다 할 줄 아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은 그리고 다 자궁을 적출하잖아요. 그 할머니 같은 경우는 자궁 적출하면 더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적출을 하게 되면 두 가지 문제, 재발한다는 거, 이미 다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적출하면은 나머지 장기들, 방광이나 장이 다 내려와 버려요. 그럼 수술 하나마나가 돼가지고 할머니는 그 몸 상태에서 상당히 위험했거든요. 우리가 하는 수술은 자궁을 적출하지 않고 보존하면서 밑으로만 수술하잖아요. 질강을 통한 수술이기 때문에 훨씬 더 환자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어요. 되게 막 수술 막 겁내하시잖아. 오늘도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수술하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으세요. 막 야, 수술하면은 얼마나 아플까, 그리고 후유증은 없을까, 재발은 안 될까, 나중에 혹시 후유증 생기면 난 어떡하지, 막 별 생각을 다 하고 오시는 거 제가 잘 압니다. 근데 자, 구십 세가 다 되신 분도 그렇게 심각하고 막 몸무게도 거의 사십 킬로그램도 안 됐어요. 이런 상태에서도 저희가 수술해서 환자분을 살려놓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거에 비하면은 아직은 건강하신 편이죠. 그러나 방치하면은 결국 그렇게 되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자궁 적출로 갑니다. 물론 여러 가지 천추뼈에다가 메쉬를 연결한다든지 인대에 고정한다든지 그런 수술을 병행하는 병원도 있긴 하지만 결국은 자궁을 어느 정도 다 적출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재발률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배를 건드리면은 환자분이 되게 힘들어요. 그만큼 수술에 의한 재발률이나 후유증을 상당히 겁내하기 때문에 수술을 이렇게 바로 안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판단은 본인의 몫이잖아요. 처음에 수술할 때 잘 선택을 하셔야 된다. 자궁을 보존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거다. 사실 막말로 자궁 보존을 하고 수술했는데 그게 혹시 재발됐다고 칩시다. 거의 없지만 그 다음 그래도 뭐라도 할 수 있잖아요. 자궁 그때 가서 드러낼 수도 있겠죠, 막말로. 근데 그렇게 되지는 않는데 대부분 그래도 처음부터 만약에 자궁을 적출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더더욱 이게 자궁탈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지금도 계속 꾸준히 오시는데 고민만 하시고 안 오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는 이렇게 망설이지 마시고 병원의 문턱이 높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오셔서 상담받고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돼요. 또 최근에는 외국에서, 미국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수술을 받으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손편지를 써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우리 산뜻의사 앞으로도 계속 수술을 꾸준히 하는 병원이 되길 바란다고, 자기는 급하게 와서 수술을 받고 급하게 가는데 돌이켜보니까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떠나시면서 이렇게 빵을 이만큼 사오시고 거기에 이제 엽서 같은 데다가 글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 글을 보고 약간 눈물이 살짝 핑 돌 정도로 좋은 글들을 많이 써주셨고, 그게 저희 병원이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수술을 하고 또 좋은 방법을 연구하고 그리고 그것이 환자분들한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병원이 되라 라는 뜻으로 알고 지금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수술을 고려하고 계시는데 주저하거나 또 아니면 어머니가 어머니가 자궁탈이 심하신데 뭐 무섭다, 나 그냥 이러고 살련다 하고 그냥 참으시는 분들, 참다가 꼭 일 터진다고 얘기했죠. 아니면 내가 이게 자궁이 내려온 건지 아닌지 헷갈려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의 문은 항상 활짝 열려 있습니다. 자궁탈이 실제로 없는 분도 있어요. 오셨는데 자궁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뻘쭘했어. 그분은 어, 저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느낌이 그렇지 해서 정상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했더니 한편으로는 다행인데 한편으로는 뻘쭘해 하시더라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뻘쭘할 필요 없어요. 제가 항상 누누이 강조하는 거, 정확한 진단. 억지로 멀쩡한데 수술 안 합니다, 저는. 예, 멀쩡하신 분들은 그냥 집에 돌아가시고, 그러나 언제든지 다시 그런 증상이 생기면 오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거는 환자의 경험이 많아야 진단을 잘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진단과 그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어떤 수술을 할 것이냐, 그리고 그 수술을 할 때 많이 하는 병원이냐, 그 다음에 전문이냐, 전문일수록 응급상황에 대처를 잘할 수 있다. 그리고 이후에 수술 끝나고 나몰라라 하는 병원이냐 아니냐, 저희는 다 교육을 시켜드리고 재활치료까지 합니다. 그런 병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술하고 나서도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마칠까 합니다.